오늘은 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질병이 있습니다. 잘 질문입니다. 당뇨가 있고 암이 있고 심장질환이 있고 녹내장이 있고 치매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하셨죠? 틀렸습니다. 어린아이들한테도 암이나 당뇨나 심장병은 옵니다. 어린아이들한테 당뇨나 암이나 심장병이면은 뭐라 그러죠? 성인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오는 질병은 치매가랑 녹내장, 황반변성밖에 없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제가 녹내장과 황반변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지금 결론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눈에 오는 치매가 녹내장이고 황반변성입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들을 돌아가신 다음에 부검을 해가지고 눈을 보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녹내장과 황반변성이 다 있어요. 그렇다고 녹내장, 황반변성이 있으면 전부 치매 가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일에든지 선택의 자유가 있고 회복의 자유가 있고 행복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전부 여러분의 권한이에요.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맞죠? 근데 건강에 대해서는 각자가 책임지셔야지 됩니다. 누가 책임지는 거 아니에요. 병원에 가서 했을 때 의사 선생님 책임져 주는 거 아닙니다. 이런 게 있어요. 아, 제가 암 환자들을 많이 대합니다. 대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느 분이 있는데 연세가 많아요. 근데 수술할 필요가 없어요. 이, 연세가 일흔이 조금 넘으셨으니까 일흔 넘으시면 제가 수술을 권장을 안 해요. 우선 마취해서 깨어나지 못해가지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전부 그러시니까. 그리고 그 나이에 수술해봤자 후유증으로 고생만 하시지 별로 도움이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다스려야지 됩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근데 자문으로 와가지고 얘기 듣고서는 이건 수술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스리십시오 했는데 주치의한테 갔어요. 뭐 몇십 년을 다니던 사람이니까 해가지고 했더니 이렇게 보더니 눈이 반짝반짝 하더니 수술합시다 그러더래요. 자기가 하는 건 아니죠. 연세가 많으신 분이니까. 그렇지만 이제 대학 그 종합병원을 통해 가지고 수술을 하셨대요. 하시겠대요. 그래서 왜 하십니까 했는데 안 들어요. 그래서 하셨어요. 근데 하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유, 이거는 떼어내고 항암치료 한, 한 두 번 받으면은 완쾌됩니다. 이거야 뭐 그랬대요. 근데 완쾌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한 칠 개월 동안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는 거동도 못 하시죠. 그래서 간신히 붙잡고 어떻게 가지고 사무실에 가가지고 울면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당신이 나 산다 그랬잖아. 근데 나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설명 안 해줬잖아. 당신, 어, 내가 당신한테 온 지가 지금 삼십 년이 돼가는데 이게 이럴 수 있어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거예요. 책임 안 집니다. 건강에 대해서는 포인트는 여러분이 각자가 책임을 지셔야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지혜를 나눠드리려고 왔어요. 자, 왼쪽 저 사진에 있는 사람 있죠? 저렇게 생긴, 아, 화가가 치매가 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치매 걸렸다는 아는 순간 나는 내 초상화를 매년 그림으로써 치매가 얼마나 끔찍한 병인지 세상에 알리겠다 해가지고 초상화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천 년 하고 돌아가셨어요. 자기가 평생 그림 그리던 사람입니다. 자기 거울을 보고 직접 보고 그리는 얼굴이에요. 근데 저렇게 돼요. 치매란 저렇게 끔찍합니다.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끔찍해요. 한국에서도 설문을 했는데 여기서도 설문을 했어요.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암이라고 생각할 줄 알았어요. 근데 첫 번째가 치매였어요. 그 다음에 암이 나오고 경제 파탄이 나오고 이렇게 나와요. 치매란 질병을 제일 두려워합니다. 마-, 여긴 젊으신 분들은 좀 많이 계세요. 근데 이제 끝까지 들어보면은 젊었지만 그냥 젊는 게 아니, 젊은 게 아니다. 그것도 이제 깨달음이 오실 겁니다. 가족이 있습니다. 근데 새로 생긴 식구부터 치매라는 건 얼굴이 잊어버려요. 그래서 손주부터 잃어, 얼굴 잊어버립니다. 가장 최근에 태어난 아이들부터. 그러면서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면 점점 많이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사위를 잃어버리고요, 손주 잊어버리고 사위 잃어버리고 며느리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자식을 잃어버리면서 없어지는 게 치매예요. 자, 오늘도 이제 오면서 저기 집사님 차 타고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 우리 언어가 되는 한국을 떠나가지고 미국에 오셨어요. 많은 분들이 자녀 때문에 왔다 그러십니다.
근데 솔직히 따져서 한국에서 먹고 살기 힘드니까 자녀 걱정을 이제 같이 하면서 오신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도 한국에서 피지 못하는 꿈을 피우기 위해서 노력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어떤 때는 two job도 뛰고 쓰리 잡도 뛰고 밤에 세 시간씩밖에 안 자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일궈놨습니다. 자녀들을 다 키워놨어요. 이제 시집장가 보내가지고 손주들이 생깁니다. 그때 치매가 딱 와요. 그러면은 여태까지 고생하고 쌓아온 의미가 아무것도 없어집니다. 그럼 돌이켜봐야 돼요. 지금 아직 여기 계신 분들은 생각이 되니까 그러면 내가 미국에 와서 고생한 이유가 뭔데? 아니, 내지. 우리 부모님이 미국에 와서 이렇게 고생해가지고 나를 키워놓은 목적이 뭔데? 생각을 해보셔야지 돼요. 모든 걸 잃어버리고 그냥 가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온 건 아닙니다. 삶을 즐기고 자식들 성공하는 거 보고 즐기고 손주도 무릎에 앉혀가지고 놀면서 사탕도 주고 하면서 이게 그게 인생의 맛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없애버리는 게 치매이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암이나 심장질환이나 당뇨는 우리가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고치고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제가 저거 어떻게 다스리는 방법 더 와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치매는 예방이 가능하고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스탑을 하셔야 돼요. Wait. 치매는 불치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방이 가능하고 치매 치료가 가능한 건 뭐냐 이거예요. 근데 밖에 나가서 의사 선생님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은 알아요. 저런 식으로 예방이 가능하고 치료가 가능하지 않다. 근데 과학을 하는 사람들은 치료가 가능하고 예방이 가능하다는 걸 압니다. 근데 그게 돌아가지고 서민들한테 알려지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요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왜? 의사 선생님들은 제약회사가 가르쳐주고 시키는 대로만 지식을 나눠주거든요. 그래서 제약회사가 푹 큰 걸 내가지고 그게 자기 게 되기, 되기 전에는 절대로 풀질 않아요, 그 얘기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잘 안 가요. 옛날 옛날에 비타민 E가 한때는 한 이십 년 전 되죠. 비타민 E가 치매 예방에 좋다고 막 각광적으로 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비타민 E는 치매와 전혀 무관합니다.
전혀 무관해요. 그걸 제가 연구해가지고 실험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하고 나니까 한 육 개월, 팔 개월 후에 에프디에이랑 엔아이에이치, 그러니까 미국 저기 연구 기-, 헬스, 어, 그 기관에서 발표를 했어요. 비타민 E는 치매 관련이 없다. 근데 그게 보통 사람들 알려지는데 십 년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근데 그 전까지 이제 환자들을 많이 대하니까 그러면 어떤 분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저 이 교회 와서 좋은 게 젊으신 분들이에요, 전부 다. 네, 다른 교회 가면 전부 치매 얘기한다면, 이렇게 건강, 암 얘기한다면 전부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모여 계세요. 그래서 참 이게 그런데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약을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이제 약을 이렇게 보고 이제 이건 먹어도 됩니다. 이건 버리십시오. 이건 필요 없으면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전부 다 비타민 E를 치매 예방약, 치매 예방약 써가지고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아닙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몇 년이 지나니까 어느 분이 그, 우-, 어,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비타민 E는 치매 예방 안 된다 그랬어요. 해가지고 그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됐구나 했어요. 근데 몇 년 후에 보니까 그게 다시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죄송하지만 그때 의사 선생님이 이분 아니셨습니까? 했더니 예, 근데 치매약이라고 먹으래요. 뭐냐? 의사 선생님이 치매 걸린 거죠. 그죠? 사람들은 의사 말이라면 무조건 믿습니다. 목사님 말씀 외에 의사 말씀 먼저 믿어요. 건강 관련돼 있으니까. 근데 의사 선생님도 치매 걸립니다. 심각하게 걸려요. 근데 치매는 예방이 가능하고 치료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되기 때문에 가능한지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치매 걸릴 확률이 정상인보다 없는 사람들보다 사백 퍼센트 이상이 뜁니다. 예, 당뇨 가지고 계신 분 있으세요? 예, 한 분. 예, 두 분. 예. 근데 이게 당뇨 가지고 계신 분한테만 관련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서 피 검사를 해가지고 당뇨기가 있습니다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몸의 췌장의 상태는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셧다운된 다음입니다. 무시무시해요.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작동을 안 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지금은 다행히 피검사에서 걸리지 않았지만 없다고 장담을 못해요.
그래서 조심해야지 됩니다. 당뇨 얘기는 또 하게 되면 두 시간 해야 되니까 나중에 하고, 그 다음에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높다 그러면은 혈관 질환 때문에 피흐름에, 뇌 피흐름에 지장이 오기 때문에 치매 걸릴 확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 뛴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고혈압이 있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는 풍이 옵니다. 중풍이 걸렸다는 팍 쓰러져 가지고 몇 달 동안 고생하다가 찌뚝찌뚝 거리면서 한 일 년 고생하고 그 다음에 활동해야지만 풍에 걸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마이너 스트로크. 그러니까 여기도 눈이 많이 오죠. 눈 치우다가 뭐가 찡해. 그래가지고 어, 한참 자고 일어나니까 어, 여기가 마비가 엉거 얼얼해. 그러다가 풀렸다. 그것도 풍이에요. 그리고 여름에 풀을 깎다가 어우, 이게 더위를 먹었나? 이게 팔다리가 이상하게 꼬이고 말이야. 어, 뭐, 좀 쉬어야지 하고 일주일 정도 풀려요. 그러는 것들 풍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 하면 치매는, 그러니까 풍이라는 게 뇌에게 마비가 와서 그런 거 아닙니까? 치매는 손상 입은 곳에 먼저 와요. 그럴 때는 쉽게 보고 넘어갈 게 아니에요. 증상이 좀 있었다, 이상이 있었다 하면 신경 쓰셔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 가족 내력이 있으면 치매 걸릴 확률이 올라갑니다. 어머님이, 그 다음에 조부모님이, 할머니가, 이모님이, 고모님이 했다면 어, 나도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걱정을 하셔야지 돼요. 저거는 의사가 주는 의사 처방약들입니다. 이게 에르셉트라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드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우선 치매기가 있다면 저 약을 먼저 줍니다. 그래서 제일 유명한, 그 다음에 저거 갤런타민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 거 주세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것들이 질병을 낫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증상만 완화시킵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근데 원인을 해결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시간만 지나면 그냥 내리막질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축복해 주신 게 하나가, 이게 딱 문제를 보게 되면 저는 원인을 봐요. 그래서 원인을 찾습니다. 근데 이 좀 전에 보여드린 약들은 원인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일시적인 증상만 상관 있지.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질문이 뭐였냐면, 여러분들 우리 약을 먹습니다. 나이가 드셔서 약을 먹는데 그러면 약이 제약회사를 통해서 옵니다. 제약회사는 먹고 낫는 약은 절대로 안 만들어요. 저런 약들은 특히 이렇게 chronic disease라고 하는데 만성질환이 있죠. 치매도 만성질환 한번 앓게 되면 십 년 그렇게 앓으니까 심장질환, 암, 당뇨, 만성질환 약들은요 평생 먹어야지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지 돈을 버니까. 근데 그런 약들은 꼭 후유증이 따라요. 후유증이 먹자마자 나타나면 안 돼요. 한 일 년, 이 년 후에 후유증이 나타나야지만 됩니다. 콜레스테롤 약 드시는 분들 안 계시죠? 다행입니다. 연세 많으신 분이 이렇게 모아가지고 하게 되면은 많이 들어요. 콜레스테롤 약 먹게 되면은 분명히 일 년, 이 년 지나게 되면은 간 검사 하자고 합니다. 그것도 약을 또 줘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고 일 년 지나면 그 다음엔 신장 검사까지 하자 그래요. 약은 계속 늘어요. 그게 제약회사가 하는 겁니다. 몸에 먹고 낫는 약이 있으면은 돈 주고 사요. 그래가지고 사장시켜버립니다. 첫날 제가 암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게 그런 거예요. 항암제 아무리 좋은 거 만들어도 제약회사가 어 우리 사업하는 거 지장이 있겠네 하면은 정부랑 손잡고 죽여버려요. 임상실험조차를 시작도 못하게 만들어버려가지고 사장시켜버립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의사 처방약 있죠? 치매에 대한 약 부작용들이에요. 저것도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서 중간에 자른 겁니다. 저게 약이에요. 자, 이제 이해를 시키려고 합니다. 의사 처방약도 아니고 우리가 다스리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서론이 끝났고.